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PGC 이공일구 스킨이 출시하였습니다. 다들 구매하셨나요? 지난번 안내해드린 스킨 외 특별한 스킨도 공개되었는데요. 특별 스킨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PUBG 글로벌 챔피언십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삼십이 개 팀이 출전하는 PGC 이공일구는 총 세 번의 기간을 나눠서 진행됩니다. 십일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삼 일간 그룹 스테이지가 진행되며 총 여덟 팀이 탈락하게 됩니다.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삼 일간 세미파이널이 진행되며 총 여덟 팀이 탈락하게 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미국 오클랜드 아레나에서 최종 열여섯 개 팀이 그랜드 파이널을 진행합니다. 매일 첫 번째 매치 시작은 한국 시간 오전 열 시부터 경기가 시작됩니다. PGC 이공일구 우승팀 예측 이벤트로 특별한 스킨이 추가 공개되었습니다. PGC 무기 스킨 세트 함께 보시겠습니다. PGC 무기 스킨 세트를 얻기 위해서는 투표 쿠폰을 통하여 획득 가능한데요. 투표 쿠폰은 PGC 이공일구 관련 스킨을 구매하거나 라이브 매치 탑텐에 들어갈 경우 쿠폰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PUBG 글로벌 챔피언십의 우승팀은 과연 어느 팀이 될까요? 저는 언제나 다양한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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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